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어제 G-20 회의에서 우리가 화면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시진핑 주석은 반대소를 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근엄한 심각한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잠정적인 결론이죠. 왜 잠정적이냐 하면은 핵심 이슈가 시 주석과 트럼프 사이에 핵심 이슈가 미중 무역전쟁을 계속할 것인가, 종전을 선언할 것인가, 아니면 이 상태에서 잠깐 휴지기를 가질 것인가. 마음이 더 급한 중국으로서는 일단 90일 유예 기간을 받았다는 것, 조건부 일단 휴전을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큰 걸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90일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전쟁이 끝날까요? 아니면 계속될까요? 아니면 휴지기가 계속될까요? 저는 90일 이후에 전쟁이 계속될 가능성이 거의 99.9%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강도도 지금보다 절대 더 약하지 않은 더 심각한 상태로 미중 무역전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번 미중 무역전쟁에 양측이 가지고 있는 핵심 의제는 중국은 급한 대로 빨리, 미국이 지금 처음 500억 불에 대해서는 미국에 대해서 중국이 수출한 품목 500억 불에 대해서는 25% 관세를 붙이니까 중국도 거기에 대해서 그대로 보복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9월 달부터 미국이 2천억 달러에 대해서는 중국에 수출한 거에 대해서는 중국이 미국에게 팔아먹은 거에 대해서는 10% 관세를 부과한 상태인데, 이번에 미중무역 합의에서 양쪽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못 얻어내면 이걸 25% 올리겠다 했는데 일단 10%로 미국 양보를 해줬습니다. 현 상태 10% 그대로 유지하라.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년 1월 1일부터 2천억 달러, 추가적으로 2천억 달러 중국이 미국에 팔아먹은 거에 대해서 관세도 10%에서 25% 올리겠다 하는 것을 이미 선언을 한 것을 미국이 90일 동안 시간을 주고 좀 한번 보자. 관세를 거기까지 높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니면 더 높여야 될지를 90일 시간을 줄 테니까 중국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오라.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어쨌든 중국으로서는 소나기는 피했어요. 관세라는, 고관세라는. 그러나 왜 90일 후에, 그러면 90일 이후에 왜 이 90일 동안 계속 중국이 방법을 찾으라는 겁니다. 근데 90일 이후에 무역전쟁이 끝나는 게 아니라 강도가 더 강해지거나 고강도가 되거나 이 전쟁은 끝나지 않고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제가 거의 100%에 가까운 단언을 하느냐 하면은, 중국이 바라는 것은 추가 관세 부과 유예입니다. 임시 먹는 거를 해결을 했어요. 그러나 미국은 중국 경제 구조 자체가 이래가는 우리가 같이 갈 수 없다. 개혁해라. 경제구조를 개혁해라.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국제무역을 하는 관행도 자유경제체제의 무역 관행과 맞지 않고, 그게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이기는 하지만 가장 큰 이유가 미국이 중국과 무역전쟁을 시작한 가장 핵심 이유는 관세를 높이는 게 아니고 중국의 기술 굴기 제조 2025, 제조 2025 혹은 영어로 말하면 Made in China 2025예요. 2025년에 가서는 중국이 세계 최강의 혹은 독자적인 기술 강국이 되겠다라는 것을 미국은 못내 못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술 강국이 되겠다는 핵심 내용에 보면은 미국의 AI라든가 Artificial Intelligence죠. 생명공학 등 정말 핵심이 되는 안보 분야의 기술, 우주기술, 항공기술 등등 AI, 생명공학 등 핵심 분야에 있어서의 미국 기술을 빼가가고 훔쳐가고 턱없이 사가가고 이렇게 합니다. 턱없다라는 것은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지도 않고 특히 지적재산권을 미국의 기준에 맞게 혹은 최소한 중국과 미국이 합의한 기준이 아닌 중국 자기 마음대로 빼가 나가고 훔쳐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핵심은 뭐냐? 기술 굴기 차단이 최종 목적이에요. 그리고 14개 AI라든가 인공 생명공학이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우주공학이라든가 항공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이런 14개 분야에 대해서 중국 수출을 제한할 것뿐만 아니라 중국 이것을 수출을 담당하는, 수입을 담당하는 기업에 대해서도 제재를 가하겠다는 겁니다. 일단 기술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목표한 2025년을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온갖 약탈과 도둑질과 정말 국제관계 규범뿐만 아니라 WTO 규범에도 맞지 않는 자유경제 국가로서, 자유경제주의를 주장하는 국가로서의 무역규범과는 전혀 맞지 않는 짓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미국과 장사하는 것은 절대, 혹은 이런 식으로 미국과 딜하는 건 참지 않겠다, 보복하겠다. 이게 미국의 포커스예요. 자, 그러면 제가 왜 앞으로의 미중 무역 전쟁이 시진핑에 달려있다고 하느냐. 트럼프에 달려있지 않고. 트럼프는 지금 칼자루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트럼프에 달려있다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칼자루를 잡고 있는 건 트럼프지만 시진핑은 지금 칼날을 잡고 있어요. 칼날을. 그러면 칼자루 쥔 사람이 그냥 칼날 잡은 사람을 가지고 내리 꽂으면 될 거 아니냐. 시진핑, 제 표현은 무슨 얘기냐. 칼날을 잡으면서까지 무모한 모함을 하고 있는, 칼날을 잡으면 무조건 칼날을 잡는 사람은 일단 자기는 베이고 피를 흘리게 돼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칼날을 잡으면 빈손으로 있는 것보다는 칼자루를 잡는데 훨씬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날을 잡으면서까지 칼자루 잡은 미국과 경쟁을 혹은 전쟁을 하겠다는 건데, 시진핑의 중국몽이라는 게 일대일로를 통한 정책을 통해서지만 거기에 이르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결국 기술 강국이 되는 게 기술 굴기가 되는 거예요. 이 기술이라는 것은 뭐 스카치 테이프 만들고 커피잔 만들고 이 기술이 아닙니다. 우주를 정복하는 기술, 해군력을 키우는 기술, 잠수함을 빨리 만들고 항모를 빨리 만들고 미국보다 더 강한 사드 시스템, 요격 시스템을 만들고 전투기를 만들고 이걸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에 대한 도전일 뿐만 아니라 미국의 세계 패권, 세계 최강의 군사력까지 도전하겠다는 거. 기술 굴기. 2025년 중국이라는 제조 2025년 뒤에 숨어있는 게 뭐냐면 우린 경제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안보기술, 있어서도 미국을 깔아뭉개겠다는 거예요. 그게 시진핑의 꿈이에요. 그 꿈을 이루려고 작년에 헌법도 고쳤습니다. 원래 주석이라는 건 세 번밖에 못합니다. 연임을 맥시멈리. 그것도 없앴어요. 무제한. 그리고 이때까지 끌고 오던 86년 이후에 끌고 오던 집단지도체제도 없앴어요. 집단지도체제를 없앴다는 것은 상임위원을 뽑지 않는다는 건 아니고 상임위원이 있지만 그 상임위원 중에 5명 내지 9명의 상임위원 중에 이번에는 7명입니다. 중에서 다음 후계자가 잠재적으로 지명이 되고 그 사람이 그 잠재적으로 지명되는 사람과 다른 사람 참 5명 내지 7명을 경쟁을 시켜서 그 중에 잠재적으로 지명자를 키워서 다음 후계자로 만드는데 아예 후계자의 인재풀을 없앴다는 거예요. 내 혼자 다 하겠다는 거예요. 독재체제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몽 1대1로를 통해서 무역 경제뿐만 아니라 안보에서 미국을 누르는 세계 제1의 패권국이 되겠다는 게 중국몽입니다. 패권국이 되기 위해서 1대1로를 만들어서 육로를 통해서 무역하는 그 채널을 통해서는 모든 무역 거점마다 거래하는 돈을 달러가 아닌 가급적 위안화로 해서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만들 수 있는, 세계 통화로 만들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 그 길이다. 그리고 해로를 통한 해상의 모든 기지를 만들어서 미국이 거점을 가지고 있는 그 옆이나 그 부근에 호와 같은 장소에 거점을 만들어서 미국의 군사력을 차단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는 중국 봉쇄 정책을 못하도록 하는 게 1대1로 중에 1로예요. 바다로 가는 길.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으로서는, 시진핑으로서는 이 기술이라는 것이 자기의 바로 중국몽을 실현되는 필수 불가결의 수단인 거예요. 이거 포기하겠어요? 안 합니다. 국내 정치는 자기한테 도전하는 사람을 없애도록 하기 위해서 이미 집단지도체제도 없애고 헌법도 바꿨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시진핑에게 도전하는 이래 살아있는 꺼지지 않는 불길이 강택민 계열이죠. 판빙빙.
마윈, 이 전부 그쪽과 관련, 마윈이 경제 사업에 성공하는 것도 강택민 계열에서의 뒤에서 다 손을 봐주고 참 도움을 주고 도움의 손길을 주고 지원해준 덕택이에요. 마윈이 왜 느닷없이 항주로 가가 영어 선생한다고 난리치겠어요. 공산주의 국가에서 자기 정적을 죽이는 제일 좋은 방법이 부패와의 전쟁이에요. 우리는 공산주의 국가가 아닌데도 한국에도 적폐라는 걸 만들어가 정적을 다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적이 아니라 숨도 제대로 못 쉬는 사람까지 다 죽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 통치는 되는 거야. 부패와의 전쟁의 이름으로. 그런데 미국과 경쟁할 수 있는 잠재력 내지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술 굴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미국이 하지 마라. 무역전쟁에서 관세 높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기술 굴기를 하지 마라. 전혀 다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하여튼 미국이 요구하는 수준으로 좀 협상을 하든지 아니면 지적재산권을 너희들 마음대로 그렇게 훔쳐가거나 적당하게 약탈해가거나 거짓말해가 빼내가는 거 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걸 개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2025년 몇 년 남았어요? 7년 남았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가지고 올라 해도 미국은 안 팔죠. 핵심 기술이니까. 근데 중국 자체 내에서 돈을 들여 개발하는 건 돈도 문제지만 시간이 걸리니까 훔쳐오는 거예요. 이걸 미국이 죽어도 못 참겠다는 거예요. 계속 이 짓 하면 절대로 안 두겠다는데 중국이 이 짓 안 하겠다 답을 하면은 문제는 무역전쟁은 상당 수준으로 휴전이 아니라 좀 팽팽하지만 서로가 어마어마한 피를 흘리지 않고 갈 수 있는 수준인데, 제가 볼 때는 시진핑이 이걸 양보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래서 90일 이후에 관세를 조금 조절하는 그런 제스처는 지금 90일 동안 시간을 줄지 모르지만, 그 다음은 돈 문제, 다시 말하면 관세 세율의 문제가 아니라 무역전쟁이 진짜 어떤 무력적인 충돌의 불안감까지로 끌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쪽으로 확산될 개연성이 있는 거예요. 트럼프가 지금 90일 주는 것은 트럼프로서는 일단 중국이 아르헨티나 G-20 회의와가 하루아침에, 물론 그 전에 계속 고민하도록 중국의 문제를 숙제를 던져놨지만 갑자기 기술 굴기를 포기를 하거나 기술 굴기의 항목들을 미국 요구하는 수준으로 합의해주거나 수준을 기술 개발의 속도를 낮춰준다고 시진핑이 답하기는 어려우니까 추가적으로 내가 한 90일 줄 테니까 잘 생각해봐 이 얘기예요.
그 잘 생각해봐 하는 말을 하기 위한 떡으로 지금 주는 게 관세는 안 올리겠다. 내가 원래 올리려고 했는 거 2천억 불에 대한 것도 지금 10%에서 25% 올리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올리고 내년 1월 1일부터 추가적으로 2650억 불에 대해서도 25% 관세 때리려고 했는 것도 90일간 유예기간을 주겠다. 지켜보겠다. 이거 지켜보겠다는 겁니다. 지켜보겠다. 그 트럼프가 이렇게 양보하는 이유는 첫째, 국제사회가 지금 미국의 보호무역주의에 대해서 너무 정말 혼자 미국만 외딴 섬일 정도로 원성이 높아요. 그것을 조금은 완화시킬 필요도 있어. 두 번째, 미 국내 요인으로는 지금 민주당이 집권을 하고 나니까, 하원에서 집권을 하고 나니까 이 뮬러 특검이 트럼프의 목을 지금 너무 강하게 쪼고 있는 거예요. 뭐 당장 죽는 건 아니지만 골치 아픈 거예요. 귀찮은 거예요. 연일 그 문제를 가지고 지금 들고 나오는 거예요. 세 번째, 미국의 원래 경제가 20년 만에 정말 가장 좋은 활황을 이루었어요. 근데 벌써 미 국내에 모건 스탠리 같은 데서 답을 냈어요. 프로젝트를 한 게 있습니다. 내년에 거의 1.9%, 1%대 선으로 성장률이 깔아앉을 수 있다. 이게 아주 폭탄 같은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은 예? 빈대 죽이려고 초가삼간 태우는 꼴대 미국으로서는 중국 죽이려고 하다 미국도 같이 폭망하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그런 차에 트럼프 대통령은 파웰 연준 의장한테 이자 좀 올리지 마라. 내가 뭘 좀 하려고 하면 니는 꼭 나서서 그때 이자를 올리더라. 그러니까 파웰이 일단 잠깐 물러서 있어요. 물러서서 한 얘기가 연말에 올리고자 하는 금리는 안 올리겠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 금리 수준이 높은 건 아니다. 중간 정도밖에 안 된다. 중간에도 못 미친다. 그러니까 내년에는 다시 금리 인상을 고려를 하겠다고 얘기했지만 파웰이 꼭 트럼프 말을 들어서 대통령이 무서워가지고 원래 계획했던 기준금리를 안 올린 게 아니고 미국 경제가 자칫 소위 말하는 통화팽창 성장세 중심으로 가던 성장 추세로 가던 미국 경제가 주춤하고 세계 경제에서 그런 지금 많은 징크스가 나타나죠. 그러니까 주춤하고 갑자기 내려앉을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트럼프로서도 미 국내 경제에 대해서 점검할 시간이 필요해요. 만약 미 경제가 너무 나빠진다 하면은 중국이 기술 굴기를 기술 제조 2025년을 미국이 원하는 수준까지로 양보해주고 속도를 늦추고 협조를 안 한다 해도 미국도 중국 압박하기보다 국내 경제 부상에 경제 띄우기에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이런 복잡한 사정 때문에 일단 90일을 준 것은 중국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중국과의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트럼프가 숨 쉴 시간을 가져야 돼. 자기 개인의 문제, 미 국내의 경제 문제, 그리고 국제사회의 보호무역주의, 미국 제1주의, 미국 우선주의에 근거한 보호무역주의에 대해서 중국뿐만 아니라 유럽, 아시아들까지도 전부 다 죽겠다고 그러니까 그 선두에 서 있는 중국에게 일단 관세 올리는 문제는 한 90일 정도 유예기간을 주고 그 다음에 다시 앉아서 얘기를 하자고 하는데 다시 90일 지났어도 90일 지나서 트럼프가 시진핑을 만나자는 것은 우리가 관세를 안 올리도록 할 수 있도록 그냥 10% 선으로 가도록 25%가 아니라 하려면은 내가 너희들한테 준 숙제 제조 2025 중국 기술 굴기 이 부분에 대해서 14개 항목에서 미국이 요구한 것처럼 슬로우 다운, 템포를 줄이든지 아니면 범위를 좀 축약하든지 아니면 지적재산권을 가져갈 때에 에? 미국과 충분히 합의를 하든지 아니면 너희들이 이때까지 끌어오던 자유시장 경제에 맞지 않는 그런 기준으로 해온 무역체제를 바꾸든지 너희들이 지금 우리와 WTO 시스템에 들어서 자유무역체제의 덕을 너무너무 많이 보고 있지만 너희들 경제 구조 자체는 중국 내의 경제 구조 자체는 자유시장 경제가 아니지 않느냐. 자유시장 경제로 바꿔라. 그렇게 하면 뭐 시진핑이 자기 리더십이 바로 도전받을 것 같으니까 도전받죠. 시진핑으로서는 내가 피를 흘리더라도 안에서 자력갱생해서 중국을 똘똘 뭉쳐가지고 그대로 가는 게 내가 리더십을 가지고 가는 게 중요하냐. 아니면은 미국과 사이좋게 미국이 원하는 걸 좀 협조를 해주면서 우리 기술, 소위 말하는 기술 굴기의 템포라든가 범위라든가 강도를 좀 낮추면서 미국과 마찰 없이 가느냐. 이것이 시진핑에게 던져진 숙제예요. 근데 저는 그 숙제 해결을 미국이 원하는 대로 아니고 피를 흘리더라도 중국이 똘똘 뭉쳐야 된다 해서 미국의 보호무역주의에 맞서는 식으로 더 중국 공산당이 중국 경제를 총괄하는 식으로, 지금도 중국 공산당이 중국 국가부의 60%를 갖고 있어요. 장악하고 있어요. 그쪽으로 더 강화시키는 방향을 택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역전쟁은 지금은 불안한 휴전 90일, 그 후는 더 강도 높은 전쟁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것은 시진핑이 트럼프가 원하는 것처럼 기술 굴기에 대해서 협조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중국 목표대로 나가려고 뻗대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거나 공부된 점 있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제가 늘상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구독을 독려해 주는 게 제일 큰 후원이라고요. 많은 후원 기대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